오늘은 석화찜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석화를 물에 깨끗이 씻어서 건집니다. 바다에서도 물론 굴 양식장에서도 씻어 왔겠지만 그래도 씻어서 일단 헹굽니다. 석화 굴을 삶을 물이 끓고 있습니다.
찜기에다 찌면 좋은데
처음부터 이렇게 물을 넣는 게 아니고 끓을 때 이걸 넣는구나.
그래야 빨리 저기 되지.
아니, 죽이 안 되고서 하려면 뭐든지 생선은 끓는 물에 집어넣어야 되는 게 맞아. 끓는 물에 씻은 석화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찜기에다가 쪄도 되는데 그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러니까 아예 삶는 게 낫지.
찐물에 하면 너무 오래 걸려서 끓는 물에 삶는 정도로 끓입니다.
그렇지.
굴이 삶아지면 기본적으로 입을 조금씩은 벌리고 있습니다.
여기 벌렸잖아. 여기 보여줘. 이거 봐, 이렇게 벌렸잖아.
굴이 잘 삶아지면 더 어느 정도는 입을 벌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봐,
어이구, 찜기에 찌는 것보다는 물에 삶는 것이 훨씬 속도가 빠릅니다.
자, 이렇게. 이런
예.
짠기도 빠지고.
짠기가 빠지는 효과가 있구나.
이렇게.
그래서 삶기 때문에 부득이 좀 씻어서, 석화를 씻어서 삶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약간씩 벌어지면은 다 벌어졌잖아.
맞아.
틈새가 보이잖아.
굴 요리는 요리하고 자시고도 없습니다. 초장에 와사비를 넣고 삶아진 굴을
벌려놓은 거. 이렇게 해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되고.
연초에 굴 드시고 힘내셔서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석화가 삶아져서 쪄져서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